여기서 이거를 실험을 이렇게 했어. 자, 이제부터 왜, 진짜 외우는 거 그냥 이렇게 따라오시면 돼요. 자, 이거를 시각화, 그래프로 그려볼게요. 여기에 지금 누가 나, 이, 수산화 나트륨이 들어오고 있는 중인 거고, Y축은 이온 수를 따져볼게. 여기서 일단 누구 먼저 할 거냐면 구경꾼 이온 먼저 가십시다. 구경꾼 이온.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한결같이 수, 아무리 얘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씨엘 마이너스는 이온수가 그대로인 것이지요. 됐어요. 그 다음에 나트륨 가보십시다. 나트륨 없다가 하나 생겼다, 두 개 생겼다, 세 개 생겼다. 점차 어떻게 되고 있어? 계속 일정하게 늘어나고 있지요. 이유가 알겠어? 얘는 원래 있었던 애고 얘는 계속 들어가고 있잖아. 들어, 들어오는 족족 계속 생기잖아. 왜? 반응을 안 하고 안 하니까. 염화 이온은 반응 안 하니까 그대로 있는 거고, 나트륨 반응 안 하니까 들어오는 족족 늘어나는 거고. 이해가 됐죠? 얘는 변하지 않아서 구경꾼 이온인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나, 수소 이온을 보십시다. 두 개의 하나의 빵개의 빵개의 얘가 쭉 돼서 이렇게 수소 이온. 오케이? 그런데 수산화 이온 보자. 들어왔는데 없어졌어. 들어왔는데 없어졌어. 들어왔는데 없어졌어. 어느 이후부터 생기는 거야? 중화점 이후부터 생기는 거지? 쭈쭈쭈쭈쭈쭈쭈 되다가 이렇게 되었나요? 그래프가 이 그림하고 매치가 되는 거 보여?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패가 갈리기 시작하는 거야. 어떤 패가 갈리느냐? 수적 개념을 양적 관계라고 했거든. 양이라는 건 개수의 양이 많고 적음의 문제인 거야. 여기서 지금부터 하는 걸 문제화가 되면 아, 난이도가 높구나. 대신 최상위권은 아니야. 높구나야. 여기까지가 이제 아, 평타가 되는 삼 등급 수준? 여기 보자. 여기가 중화점인 거 인정하셨습니까? 오케이. 오케이. 여기서 저 중화점을 찾고 싶어. 그럼 해보면 되잖아. 중화점인지 아닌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? 잠깐 끊어볼까? 끊고 중화점 찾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